저 일어나도 되나요?
아, 네, 일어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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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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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진짜 씨. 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요즘 네고왕 강의님이 대세인데 저희 크레이지 십일에서도 축구화나 풋살화가 네고가 되는지 메가스토어에 있는 점장님이랑 크레이지 십일 주식회사에 있는 우리 수주왕까지 좀 불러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손님, 이게 얼마면 괜찮을 것 같아요?
십사만 원?
십사만. 어, 여기. 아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아, 자기소개 잠깐 좀 해주세요.
아, 아, 안녕하십니까. 크레이지 십일의 얘를 파이팅을 안고 있는 도이라고 합니다.
이 축구화 혹시 뭔지 아시나요?
어, 네. 엄청 저도 포장할 때 같이 싸고 자주 접하는 친구입니다.
가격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유행도 유행이 있고 항상 분위기가 바뀌기 마련이니까 어느 정도 이제 고객을 맞춰서 조금 할인해줘야
할인을 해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.
네, 저는 고객인 편입니다.
카메라 의식 많이 한 것 같은데.
아,
아, 알겠습니다. 혹시 내일 출근하시나요?
아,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다른 직원분들의 의견은 십삼만 구천 원.
그렇습니다.
근데 사실 좀 양심 없어요. 십삼만 구천 원.
저는 고객인 편입니다.
<laughs> 계시네. 마이크 잠깐 좀 잡아주시고.
아, <laughs> 당황스럽네요.
아, 네.
<laughs>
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 Y라고 합니다.
아, 네.
짝짝짝짝짝짝짝.
그 이십 점 일 에프지 같은 경우에는 Y님 생각하시기에는 가격이 괜찮나요?
좀 비싼 것 같아요. 생각.
아, 좀 비싼 것 같다.
네.
아, 예, 좀 비싼 것 같답니다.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좀 네고가 됐으면 좋겠는지.
제 생각에는 십사만 구천 원? 네.
<laughs> 오늘 출근이 마지막인가요?
<laughs> 아우, 저 날라가는.
아, 십사만 구천 원이면 좀 괜찮을 것 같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저 날라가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네, 여기는 좀 제한구역이라 가지고 사실 저희 직원들 말고는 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아, 네, 네, 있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일단 마이크 좀 먼저 좀 받아주시겠어요? 네, 알겠습니다. 본인 소개 먼저 좀 해주시겠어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크레이지 십일에서 스토어팜을 맡고 있는 이입니다.
크레이지에서 훈남을 맡고 있어요. <laughs> 네. 지금 이게 제품이 최상급이긴 하지만 거의 한 이십만 원 돈에 팔고 있거든요. 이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
저는 조금 비싼 감이 없잖아.
어느 정도 네고를 좀 더 했으면 좋겠는지.
소비자가 기준으로 한 사십 퍼센트는 하는 게 <laughs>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
십칠만 원 정도면 좀 괜찮으신 것 같다. 어, 마침 저희 또 한 번 더 오셨는데, 어, 잠깐 어, 인터뷰 좀 괜찮을까요? 아, 예, 잠깐, 예, 오시죠.
아, 지금 하고 있습니다.
본인 소개 잠깐, 예, 좀 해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저는 크레이지에서 단체복을 맡고 있는 남라고 합니다.
지금 이 티비 나오는 겁니다.
아, 티비가 아니고 유튜브. 아. 마음껏 좀 즐기시고 아마 편집될 수도 있어요.
아, 예.
<laughs> 지금 딴 게 아니고 저희가 축구화 적정한 가격에 대해서 지금 저 물어보고 있는데 축구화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정식 홈페이지보다는 할인이 들어간 입장이다 보니까 저희 자체적으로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괜찮은 금액이긴 한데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고 고객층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.
아, 고객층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다.
예. 예.
본인이 이 금액이면 구매를 하시겠어요?
지금요.
예.
그래서 벌써 샀겠죠.
직장인이시잖아요.
직장인들 입장에서는 괜찮은 금액이긴 한데.
어느 정도 만약에 네고를 좀 더하면 이거를 좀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지.
어, 거진 그래도 한 오 퍼센트 이상은 조금 해주면 좀 뭐
네. 아, 저랑 안 맞네요. 알겠습니다.
예. 끝난 겁니까?
오 퍼센트?
한 십 퍼센트까지라도.
아, 십 퍼센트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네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안에서는 좀 떠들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또 이거 마이크 좀 잠깐 좀 잡아주세요. 카메라 이쪽에 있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.
어, 저는 물류팀의 유라고 합니다.
이거를 지금 저희가 한 이십만 원 정도 팔고 있는데 이 금액 괜찮은 것 같나요?
괜찮은 것 같은.
아, 금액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 굳이 혹시나 좀 더, 더 네고를 할 필요는 없다.
네. 어, 네.
아, 그래요?
네.
돌아가시면 됩니다. 마이크는 살짝 좀 들어주시고 일단 카메라 보시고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. 네. 어, 저는 <laughs> 물류팀에서 일하고 있는,
이 축구화 어떤 축구화인지 혹시 아시나요?
네. 어,
어, 마이크 잠시만 주세요. 이렇게 잡, 잡아주실 수 있겠습니까?
어,
아, 네.
음, 좋은 거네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<laughs> 페커님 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페코입니다.
아, 네. 그, 지금 목발을 좀 하고 계시네요.
아, 예, 이제 얼마 전에 운동을 하다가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랑 반월상 연골 파열해서 수술했습니다.
하, 예, 안타깝습니다, 여러분. 예, 지금 저희가 그 네고왕 패러디를 해서 컨텐츠를 하나 하고 있는데 페커님이 보셨을 때는 이 금액이 어, 어떤 것 같으신지.
아, 어, 요 프레데터 그 이름 뭐더라, 그 뮤테이터.
밑에 네.
제가 봤을 때 한 십육만 구천 원? 아, 그 정도 뭐 비싼가요?
아니요, 아니요. 십구만 구천 원일 때는 그럼 지갑이 열리지 않을 것이다.
아, 좀 부담스럽다. 할부?
<laughs>
할부?
아, 아, 할부가 있네요.
어, 할부 무이자 정도면 뭐 그 정도면 삼 개월 정도면 뭐
할, 할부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예. 와, 솔로몬 나왔습니다. 할부가 있었습니다.
네.
예, 일시불 안 하셔도 되네요.
일시불 좀 부담스럽죠.
일시불.
십구만 구천 원.
맞습니다. 십구만 구천 원.
네.
저희 직원들 월급이에요. 일단은 매장의 점장님. 어, 점장님 안녕하십니까?
어,
<laughs> 네, 일어나시고. 아, 네. 일단 마이크 좀 들어주시겠어요?
네.
이 축구화 가격 적정한가?
아.
점장님 봤을 때는 가격 괜찮아요? 아, 미치겠네 진짜.
아, 네. 아, 네. 미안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.
아, 아.
야, 내 실수다. 이거. 아니.